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여러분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? Hello. 정주다. 안녕하세요. Hello from India. Hello, I have been India. 누가 이렇게 귀여우래요. 아, <laughs> 지민님 안녕하세요. 사랑둥이다. 제가 지금 자야 되는데 지금 강아지 두칠이가 쉬를 안 쌌어요. 근데 제가 원래 침대에서 자는데 침대랑 이제 바닥이랑 이어주는 계단이 있어요. 강아지 계단이. 근데 그 계단에 실을 싼 거예요, 두칠이가. 그래서 지금 계단이 없어요. 그래서 두칠이가 지금 실을 싸야 같이 잘 수 있는데 못 자고 있어요. 요새 저 얼굴 유행인가 보네요. 왜냐면은 인스타그램이 얼굴이 너무 이상하게 나와요. 그래가지고 이 스티커가 있어야지만 할 수 있습니다. こんにちは. こんばんは, こんにちは. 언니 예쁘세요. 감사합니다. 정준 언니 잘 보냈나요? 저는 오늘 엄청 엄청 바빴어요. 저는 오늘 회사도 갔다 오고 7시에 또 미팅이 있었어요. 음악 미팅? 이제 음악도 낼 거 준비하고 있어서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바빴습니다. 쇼상! 안녕. <laughs> こんにちは. Hi, 두칠이가 잘 지금 졸고. 유한님 안녕. 가 없. Do you so 칠이 덕분에 日本語はで日本とできます。So cute. 시간 변경 어제 했는데 반응도 괜찮고 근데 조금 피곤했어요. 끝나고. 키나요? 이게 핸드폰에서 보여주세요. So cute. Thank you. I love you. I love you. 진짜 좀